Hi.
여러분들 저는 아싸기 때문에 대답하지 않겠습니다, 님들. 그런 거 굉장히 불편해요, 저는. 좋아! 오늘 여러분들하고 해볼 게임 바로 PC 배틀그라운드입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제가 PC 배틀그라운드 두 번 다시는 안 한다고 말씀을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이번에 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아, 다시 한 번 더 각인시켜드릴 필요가 있어요. 그 영상을 올린 지가 꽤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많은 분들께서 까먹으셨어. 아, 밍모 왜 PC 배그 안 하지? 아, 뭐 안 하는 이유가 있었는데? 아, 뭐였지? 그러다 보니까 요즘 생방송에서 다시 PC 배그 해달라는 채팅들이 막 올라오기 시작하더군요. 오늘 보시면서 여러분들 다시 한 번 더 깨달으세요. 역시 밍모 PC 배그는 절대 해달라고 하지 말아야지.
전신하게 재밌는 밍모 유튜브.
밍모 유튜브. 자, 일단 님들, 저는 모바일 배그는 그래도 조금 하는 편이지만 PC 배그는 정말 못하기 때문에 짤 파밍하면서 최대한 생존을 도모하도록 하죠. 나 여기 가야지. 여기 가자. 아! 이럴수가. 외부인이 침입했다, 님들. 내가 여기 먼저 찜했는데 외부인이 왔다. 저쪽 집으로 갔거든요. 발소리, 발소리. 총 들고 쫓아오나 보다. 허! 허! 아! 허! 둥글게 둥글게 착! 둥글게 둥글게 착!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아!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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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laughs> 여기 갈게요. 분명히 님들 여기 루인스 여기에 분명히 사람들 오거든요. 내가 여기 내려서 파밍하고 여기서 저격을 하는 거야. 와, 그림 나이스. 일단 전략은 굉장히 좋습니다. 멀리서 저격하기. 봐봐, 저기 봐봐. 저기 많이 간다니까. 좋았어. 난 여기로 가서 짤 파밍하고 바로 저격해서 1 kill 챙기고 완벽해. 아이디어는 완벽하거든요. 아, 좋아. 일단 총이라도 나온 게 어디야, 그죠? 진짜 잘하는 사람은 그런 위험한 곳에 가지 않는다고. 오호호호호. 좋아, 잘들 싸우고 있어. 서로 피 많이 깎아놔라. 내가 마지막 숟가락 하나 얹을 테니까. 핫. 어? 뭐야? 사람 있다.
누가 있어. 누가 있어. 나처럼 머리 좋은 녀석이 한 명 더 있었어. 얘도 초보인가 보다. 안 움직이는 거 보니까 초보야, 초보. 존버하는 거 보소. 오, 문 열려있어. 조심조심. 저 섀도우 복싱 하고 있는 거 아니죠? 나 혼자 생쇼하고 있는 거 아니지? 아이씨, 모르겠다. 야! 나와! 나와, 어. 나와! 무서워서 도망갔나? 하하하하하, 자식, 무서워서 도망갔나 보네요. 아, 진작에 도망갈 것이지. 감히 나를 상대하려고, 그죠, 님들? 와, 이거 뭐야? 비디오다. 와! TV 나온다. 자, 지금 중요한 건 그게 아니죠. 한 명만 잡자, 한 명만. 아, 근데 배율이 없어갖고. 오. 다다다다다다다. 소리를 들었다. 오. 하하하하. 어. 와! 더블 킬! 하하하하. 좋았어! 아, 멋있어요. 좋아요. 나 짱 잘해. 오! 진짜 멀리서 쐈다. 고수의 플레이. 움직이면서 파밍하기. 에미사! 에미사. 이제 멀리서 저격하면 돼. 에미사로. 하하하, 좋았어. 아, 역시 게임은 잘하면 재밌다니까요, 님들. 아! 단발로 돼 있었어! 파밍 좀 해볼까? 어디서 쏜 거야? 어디서 쏜 거야? 아, 몰라. 어디서 쐈는지 모르기 때문에. 아! 아!
반으로 가야지. 뭔가 사람이 안 오게 생겼어. 위치가 사람이 딱 오고 싶지 않은 위치야. 자, 일단 역시나 제 쪽 근처에는 사람이 있지만 제가 있는 곳에는 없네요. 아, 개꿀. 좋았습니다. 가볍게 파밍을 시작해보죠. 레드 도트, 배낭 2레벨. 와, 군용조끼 3레벨. 3렙 갑바 짱이다. 오, 총소리가 꽤 경쾌하게 나는군요. 저하고는 상관없습니다만. 오, 소리가 굉장히 경쾌하죠. 여기인 것 같은데 캠프 브라보 아닌가? 여기. 오, 여기다 여기. 오, 되게 가깝다 소리. 이쪽에 있었을 것 같은데. 나 여기서 소리 들은 것 같은데. 어? 이 사인은? 아니 얘네는? 이거 쏘면 안 되는 거죠? 배그 그거 규칙 있는 거 아니야? 아, 쏘는데 님들? <laughs> 죽이는데요? 님들 죽이는데요 쟤네? 멀리서 지켜보길 잘했습니다. 역시 믿을 놈 하나 없구만. 밍모때. 내 위치를 들켜서는 안 돼. 아!